오! 오!
뭐야?
실패. 오!
아니었어요.
안녕하세요. 이게 무슨 장난감일까요?
총 석양은 지난이 있다.
총. 그냥 총 아닙니다. 나무로 만든 고무총이에요.
네.
나무로 만들어서 고무로 이제 총알을 대신하는 거죠.
던지죠. 응.
그래갖고 사용하는 옛날 장난감이에요. 옛날 장난감.
네.
음, 요거를 오늘 가지고 놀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풀어보겠습니다.
유후. 야, 두두두두두.
일단 열어보고, 자, 어떻게 생겼는지도 보고요.
네. 오.
어떻게 생겼어요?
오, 오.
오, 어, 어, 향기가 납니다.
와우, 카우보이 총 같아. 너무.
나무 향기입니다. 왜냐? 순수한 나무이기 때문에.
오호, 석양은 지난이 있다.
멋지죠? 빠빠빠. 아우, 아우. 이제 쇼는 그만하시고, 이제 고무를 끼워보겠습니다.
<laughs>
자, 어떻게 끼우시나요?
이렇게 해서,
자, 자, 잠시만요. 자, 봅시다. 자, 어떻게, 어떻게?
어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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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여기, 자, 여기 위에서 요렇게, 어, 이런 방식으로 걸면 됩니다.
오!
자, 또, 자, 오! 자, 어떻게 끼웠어요?
좋았어.
잘, 어, 그렇죠?
이렇게, 예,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렇죠. 자, 그럼 어디에 쏠 겁니까? 자, 간다.
나무, 오!
몇 발 끼울 건가요?
날라가. 어, 다섯 발?
설마, 다섯 발 너무 많은데?
<laughs> 자, 그럼 한 발,
한 발,
두 발,
두 발,
발, 어,
세 발만 하시죠. <laughs>
세 발, <laughs> 네 발.
아니야, 같은 곳은 끼우면 한 발이 안 되고 두 개가 되는데?
네, 두 개가 나와요. 아, 아, 아.
그럼 그냥 세 발만 하시라고요. 뭐. 자, 그럼 옆모습, 오, 고무가 땡땡하게 다 끼웠어요.
자, 다 꼈어.
자, 나무 조준!
잠시만요. 아,
나무 조준!
그냥 나무, 그냥 이걸,
오! 오!
뭐야.
썼어요.
다섯 발.
실패. 다섯 발. 자자자자자자자, 아이언맨을 쏘겠습니다.
어이? 어이? 이게 나 뭐야. 자, 아, 잠시만요.
다다다다단딴따.
여기, 여기, 여기. 자, 이제 못 나.
너무 안 되는 나머지 완전 가까이서 한번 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어! 튕겼다! <laughs> 맞았는데 튕겼어. 아이언맨 너무 세. <laughs>
최강 보스 아이언맨.
아! 끄떡 없습니다.
아, 아, 어, 아, 아이언맨 너무 세.
쌍권총으로 해도, 어, 도로 맞았어. 어? <laughs> 어, 니가 맞았어. <laughs>